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어, 아주 메리트가 넘쳐나는 에프엠, 볼보 에프엠 사육공 윙바디 차량 갖고 왔습니다. 어, 오늘 보실 차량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한 차량이고요. 윙 제원은 십 미터 이십의 높이 이천오백오십 나오는 차량입니다. 실주행 거리가 굉장히 짧고 연식도 좋아서 아주 좋은데, 더 좋은 건 일 차 감가가 무려 엄청나게 때려 맞아서 이 차 소비자한테 들어가는 혜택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은 에프엠 모델이고요. 어, 흔히들 말해서 저희 용어로 십바리라고 하겠죠. 예, 축이 없어서 무축으로 항상 상시로 이렇게 열 개의 바퀴가 동시에 이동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차량은 이십이 년 등록이기 때문에 유로 식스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사육공의 의미는 사백육십 마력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보시다시피 소모품 상태, 외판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앞 타이어 상태, 이 축, 삼 축 타이어 전부 다 깔끔하고요. 아직 세차와 실내 클리닝을 하지 못해서 외판 상태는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나 저희가 약품 세차만 하면은 이거는 굉장히 깔끔해집니다. 네, 그리고 하부 역시 보시다시피 역시 수입차는 수입차입니다. 네, 당연히 그리고 에어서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다 전부, 어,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외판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윙 날개 보시면은 지금 국산 철을 이용한 데는 이렇게 부식이 벌써 올라와 있는데 다시 도색하면은 깔끔해지고요. 어, 문짝도 아직 세차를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거는 양해 바라겠습니다. 윙 내부 보시다시피 정말 별로 쓰지를 않았어요. 예, 윙은 제가 윙 내부는 신차 그대로 동일하다고 거의 급으로 보셔도 되고요. 무거운 짐 실었던 차량도 아니고 얼마 사용도 안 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막 길들이기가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대 차주님께서 미션 오일, 대우 오일 한번 교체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운행하시면은 내, 내가 신차 뽑은 것처럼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차량 외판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어, 앞에 모서리 코너 부분, 조수석 쪽에 조금 깨지거나 깨진 부분이 조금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다 만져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이 차량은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했다시피 일 차 감가가 어마어마하게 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 대 차주님께서 굉장히 탐내실 만한 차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대안으로 따지면은 당연히 엑시언트가 있는데, 엑시언트 같은 경우는 사백삼십 마력 모델. 하지만 실제로 얘가 삼십 마력이 높지만 이 차량이 힘은 월등히 좋습니다. 괜히 수입차를 타시는 게 아니에요. 실내 한번 보시죠.
들어왔고요. 앞서 제가 말했다시피 상품화를 안 한 차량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는 뭐 무시동 에어컨까지 달려 있었으면 너무 좋았는데 얘는 무시동 히터만 자동으로 나오고 시동은 아주 깔끔하게 잘 열리, 아, 걸립니다. 거기다가 지금 하나, 어, 카메라가 하나 죽긴 했지만 사 채널 카메라도 달려 있고요. 신차 보증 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에다가 윙 내부 카메라까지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사고 차량에다가 감가 많이 맞았죠. 거기다가 나는 보험이 하나 필요해. 아, 역시 신차 보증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값비싼 엔진 미션에 대한 혜택은 내가 다 몇 년 동안 남아있으니까 편하게 누리시면 되고요. 어, 큰 돈 들여서 신차 구매보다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캐피탈 할부 그 이자도 비싼데 이 차를 선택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자 낼 바에는 차라리 음, 신차에 업이 된 금액만큼 내실 바에는 이 차량이 더 현명하다고 생각하고요. 이 차량은 저희 매장에 오시면 바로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아주 좋은 조건으로 계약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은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해드리면 이십이 년 등록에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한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고요. 거기다가 십바리 이 볼보 에프엠 사육공 보러 이음트럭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동종 매물들이 여기 저희 사이트에 아주 많으니까 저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이런저런 매물도 한번 다 보시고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